안녕하세요. 올리브입니다. 저의 채널 대다수의 구독자분들이 고급 파닉스 영상을 시청해주고 계시기 때문에요. 영어 회화 구성을 약간 바꿔보았습니다. 물론 원어민 대화 발음을 배우는 건 똑같습니다. 이번에 배워볼 표현은 몰라 라는 표현이에요. I don't know 라고 발음해야 할까요? 아니죠. 발음 기호 그대로 발음 소리대로 읽어보면요. I don't know 라고 읽습니다. 그렇지만 발음은 정확한데요. 원어민들이 실제로 대화할 땐 이렇게 또박또박 말하지 않지요. 그러면 어떻게 발음을 하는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I, 나는 이라는 I는 I까지 다 발음하지 않고요. 아 정도까지만 짧게 줄여서 발음을 하고 뒤에 오는 don't죠. don't도 이 D, D 밑에 표시되어 있는 검정색 부위는요. flap D에 해당하는 거예요. D가 디귿으로 발음하지 않고 리을로 발음합니다. 그래서 don't 뒤에 트는 흐린 색은 생략되는 소리예요. 발음하지 않아요. 그리고 D를 리을로 발음하면 run, run 이렇게 발음이 되죠. 앞에 I도 짧게, 예, 여기 빨간색 V자는 소리가 I 하게 되면 아 정도로 줄이는 그 표시입니다. 저하고 이제 몇 가지 이렇게 앞으로 설명드리면서 계속 반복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짧게 아 정도 발음하고 run 하고만 발음하지요. 알다라는 뒤에 단어는 그대로 know인데요. know에서 글자를 보시면 know는 진하고 우 소리, 우의 글자는 색깔이 흐리죠. 그러면 know 이렇게 뒤에 우는 약하게 발음을 해줍니다. 그래서 I don't know 하고 발음이 되겠죠. I don't know 이렇게요. I don't know. 이게 원어민들의 실제 대화 발음 소리예요. 짧게 많이 줄여지기도 하고, 그쵸? 그리고 디귿 부드럽게 리을로 바꾸어 발음하고요. 그러면 I don't know 라는 표현 대화 발음으로 같이 연습해 볼게요. 다섯 번만 같이 반복해 볼게요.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네, 잘 따라 발음해 보셨나요? I don't know가 아니고 이제는 I don't know 하고 원어민들의 대화 발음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올리브만큼 영어할 수 있을 때까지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